자, 갤럭시폴드 화이트. 갤럭시폴드 화이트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갤럭시폴드 화이트가 있다는 거 아세요? 실제로 중국에 있습니다. 중국에 발매한 갤럭시폴드 중에는 갤럭시폴드 화이트가 있어요. 네, 중국에 있는 갤럭시폴드 화이트, 사실 이거는 그 녀석은 아니고 실물로 갤럭시폴드 화이트, 실제로 중국에 발매된 갤럭시폴드 화이트를 봤는데 이, 어, 느낌 나쁘지 않더라고요. 깔끔하고 또 경쾌해 보이고, 그래서 아, 국내에도 출시하면 좋겠다, 갤럭시폴드 화이트 탐나네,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어, 제 갤럭시 폴드를 갤럭시폴드 화이트로 한번 바꿔봤어요. 솔직히 이렇게 화이트로 만드는 거 쉽지는 않더라고요. 한번 보세요. 네, 결국 한 사십 분 정도 사투를 한 끝에 이렇게 붙여, 제가 이런 필름을 진짜 못 붙여요. 갤럭시 폴드용 스킨을 써서 화이트, 갤럭시폴드 화이트로 만들었습니다. 만들고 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. 어떠세요? 음, 원래 이 가운데 이 힌지용 스킨, 어, 스킨도 제공이 되는데 붙이다 실패했어요. 이 부분은 붙이기가 좀 힘들어요. 어, 그 붙이는, 부착 자체는 어렵진 않은데 얘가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면서 이 안쪽에 들어가잖아요. 이 부분이 이제 워낙, 어, 기구가 타이트하게 설계되다 보니까 스킨 자체도 얘가 좀 씹더라고요. 이렇게 접을 때. 그래서 한번 씹혀 있길래 그냥 떼버렸습니다.
뭐 그런데도 워낙 이쪽이 힌지도 은색이라서 화이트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음, 괜찮죠? 뭐 구독자 만 명이 됐는데 저한테도 하나 상징적인 의미 있는 선물을 하나 하는 겸 화이트로 바꿔봤습니다. 괜찮은가요? <laughs> 아, 어쨌든 구독자 만 명이 되기까지 여러 가지 시도도 해보고 사실 아직까지도 굉장히 그 미숙한 모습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B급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아무쪼록 많이 못 나가시고 그러실 텐데 건강하시고요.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고 이천이십 년, 음, 어렵게 시작하고 있지만 뜻하는 바 꼭 이룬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.